네, 안녕하십니까. 원가관리사 2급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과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 두 번째, 회계의 분류, 세 번째, 원가의 정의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네, 원가회계 제1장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과 분류입니다. 제1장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과 분류, 원가회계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업을 목적으로 하는 기업은 이미 완성된 제품을 매입하다가 이 완성된 제품에 일정한 마진을 붙여요. 그렇게 해서 판매하는 도매업과 소매업을 말합니다. 이러한 도소매업은 유통업인데 보통 이제 상업이죠. 이에 반하여 제조기업은 직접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상기업은 이제 상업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제조기업이 있고요. 근본적 차이는 제조원가 계산 여부인데요. 도소매업은 제조원가가 나오지가 않겠죠. 그래서 매출원가만 계산이 됩니다. 판매원가라고도 하죠. 제조기업은 제조원가를 구한 후 매출원가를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상기업보다는 제조기업이 훨씬 더 복잡한 절차를 가지게 돼요. 또한 원가회계는 전통적 의미의 원가회계와 현대적 의미 원가회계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전통적 의미 원가회계는 우리나라로 치면 60년대부터 90년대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제조기업의 기간 손익계산과 재고자산 원가 결정을 위한 손익계산서의 부속명세서 정도로 보았어요. 그래서 재무제표를 작성하기 위한 하나의 부속명세서 성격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외부 보고 목적으로 재무제표를 작성하기 위해서인데요. 외부 보고 목적인 재무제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 재무상태표, 두 번째, 손익계산서, 세 번째, 현금 흐름표, 네 번째, 자본 변동표입니다. 다섯 번째, 주석이 있죠. 이 다섯 가지가 외부 보고 목적의 재무제표인데요. 비재무제표도 있어요. 재무제표가 아닌 것이죠. 비재무제표에는 제조원가명세서가 있습니다. 제조원가명세서는 income statement, 즉 손익계산서의 부속명세서예요. 근데 이 제조원가 명세서가 나와야지만 재무상태표 그리고 손익계산서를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는 아니지만 제조원가 명세서는 특히 제조업에 있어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데 제일 먼저 작성되어야 될 것이 바로 제조원가 명세서예요. 그래서 전통적 의미의 원가회계에서는 제조원가 명세서는 단지 재무제표를 작성하는데 국한되어 있습니다. 근데 90년대 이후부터는 이 원가회계의 중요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경제가 미래가 불투명합니다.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고 있죠. 즉 미래 경제가 불확실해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처럼 생산을 하면 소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규모 경제가 가능했는데 지금은 안 그렇다는 얘기죠. 지금은 불확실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부 관리 목적으로 경영계획을 수립해야 되고요. 통제해야 됩니다. 특수 의사결정에 필요한 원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회계적 목적보다는 관리적 목적으로 원가를 분석하고 집계해야 돼요. 기업의 규모 증대 및 생산기술의 발달과 내가 생산하면 남들도 생산하는 경쟁업체의 증가 때문이죠. 그러므로 소비가 잘 이루어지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원가를 절감하는 길만이 이익을 창출하게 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보는 거죠. 즉, 규모 경제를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규모 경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원가 절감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해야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규모 경제라는 것은 대량 생산을 통한 대량 생산, 대량 소비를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소량 생산을 해야 되고 또 소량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므로 원가 절감만이 이익 창출하는 지름길이 돼가고 있죠. 회계의 분류를 보겠습니다. 재무회계가 있고 관리회계가 있어요. 관리회계에는 영업관리도 있고 인사관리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관리들이 있는데 여기서 관리회계라고 하면 제조 원가관리예요. 제조 원가관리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합니다. 재무회계의 목적은 외부 이해관계자인 투자자, 채권자가 있죠. 투자자라고 하면 주주를 얘기하고요. 채권자라고 하면은 금융기관, 등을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용한 회계 정보를 제공하죠. 채권을 발행을 해서 이 채권을 사간 사람도 채권자가 되죠. 회계정보 이용자는 주로 주주와 채권자죠. 내부에 있지 않고 외부에 있기 때문에 외부 정보 이용자가 됩니다. 정보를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이 정보를 무엇을 얘기하냐면 바로 재무제표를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 즉 기업회계 기준서에 따라 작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보는 항상 객관성을 유지하고 또 신뢰성을 가져야 됩니다. 보고 방법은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공고를 하죠. 그래서 재무제표를 외부에 공개합니다. 그리고 빈도로 보면 분기 보고도 있고 반기 보고도 있고 연차 보고도 있습니다. 대신에 이 재무제표가 신뢰성을 얻기 위해서 작성되어 과거의 사건들을 작성을 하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공표하죠. 그래서 과거지향적이고 역사적 원가주의를 따릅니다. 반면에 관리회계는 기업의 내부 이용자인 경영자 또는 종업원 등에게 보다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데, 특히 여기서 경영자라고 하면은 대표이사, 임원 등이 있습니다. 보통 임원이라고 하면 이제 등기 임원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회계정보 이용자는 주로 외부가 아닌 내부 정보 이용자, 즉 주주와 채권자가 아닌 경영자 등, 종업원을 포함한 경영자 등이 있겠고요. 원칙 유무로 보면 기업 내부 관례를 따라요. 그래서 기업회계 기준서에 따른 원칙을 적용받기보다는 기업 내부에서 정한 원칙이나 규정을 따르죠. 정보의 특성으로 보면 목적 적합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적시성이 있습니다. 목적에 적합해야 되고 적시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보고 방법은 주로 내부 보고를 합니다. 보고 빈도는 수시, 즉 적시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수시 보고를 해요. 그리고 시간적 관점으로 보면은 미래지향적이고 공정가액을 따릅니다. 역사적 원가주의라기보다는 수시 보고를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공정가액이 반영되기가 좋죠. 그리고 미래를 향해 있고요. 그래서 이 관리회계 보고서는 이 과거지향적이 아닌 미래의 의사결정에 필요한 회계가 바로 관리회계예요.
원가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원가란 특정 목적 달성을 위해서 경제적 가치의 희생을 화폐 가치로 환산한 것을 원가라고 해요. 그래서 원가는 특정 목적 달성이고요. 특정 목적 달성. 제조업은 제품 제조고요. 건설업은 건물의 완공, 서비스 업종은 용역의 서비스 제공이죠. 특정 목적 달성을 위하여 경제적 가치의 희생을 화폐 가치로 환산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비용과 달라지는데요. 비용은 뭐냐면 수익 달성을 위하여 경제적 가치의 희생을 화폐 가치로 환산한 것입니다. 이 점이 달라요. 비용은 수익에 대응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수익 달성을 위해서 희생을 하는 것을 비용이라고 해요. 반면에 원가는 특정 목적 달성, 제조업은 제품의 완성이죠. 제품 완성에 희생된 것을 화폐 가치로 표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먼저 원가가 발생이 되고 이것이 판매가 되면 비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원가가 나오고 그 다음 비용이 나오는 거죠. 원가가 비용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원가와 비용은 서로 다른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업의 고유 목적 사업을 통하여 수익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원가라는 비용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며 최종 생산물인 재화가 판매되지 않고 기업 내부에 남아있는 경우와 기업 외부로 판매가 이루어진 경우 이렇게 나뉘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제품이 출고되는 거에 따른 원가를 매출원가라고 하고 출고되지 못하고 재고로 남게 됨에 따라 이 재고에 투입된 원가를 재고자산 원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매출원가는 소멸원가라고 하고 재고자산은 미소멸원가라고 합니다.
자, 재고자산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재공품이 있고요. 제품이 있고요. 원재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재료가 있겠죠. 그 다음에 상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장품도 있고요. 등 이런 그 항목들이 바로 미소멸 원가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이 생산되어 출고가 이루어지면 생산될 때까지 투여된 원가는 제품 매출액에 바로 대응하는 매출원가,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에 재고자산으로 기록되는 것은 아직 출고되지 않은 것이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손익계산서상의 수익과 비용 대응 원칙 때문에 수익 발생에 기여한 것만 판매 원가, 즉 매출원가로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판매와 관계없이 원가가 소멸되는 것을 재고자산 감모손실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원가성이 없다고 합니다. 원가성이 없어요. 원가성이 없는 것은 영업의 비용이 됩니다. 영업의 비용, 즉 기간 비용으로 보게 되죠. 제조 원가에서 발생된 원가라고 한다면 제조 원가로 보지 않고 영업의 비용으로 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품 판매와 관계없이 또는 생산과 관계없이, 생산과 관계없는 것도 바로 재고자산 감모 손실과 같은 비용으로 보는 것이에요. 원가성이 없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재고자산 감모 손실은 판매와 관계없이 소멸되는 것도 있고 생산과 관계없이 소멸되는 것도 있어요. 이것을 재고자산 감모 손실이라고 해요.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또 이어서 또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수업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